네, 간단하게 설명을 이제 저희 이제 스트라이커사의 감마 nail이고요. 다른 nail이랑 뭐 다른 건 이제 나중에 이제 중간에 설명드리고 일단 그 시작은 다른 nail이랑 다 비슷해. 이제 owl로 저희 보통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제 canal이 있는 owl이라서 이제 다른 surgeon분들이 owl에 넣으시고 이 뒤에 보통 이렇게 이제 ball tip guide가 있어요. Ball tip guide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NTP 넣은 곳에 가이드를 넣은 다음에 owl을 빼고 여기 보시면 저희 것도 이렇게 protector가 있거든요. Protector를 맞춰서 넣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빼서 이제 proximal reaming 들어갑니다. 바로 저희 이제 똑같이 이제 proximal reamer로 이제 lesser trochanter까지 보통 넣어주시는데 여기 이제 멈추는 stopper도 있으니까 네, 멈추는 stopper도 있거든요. 근데 이까지는 보통 잘 안 들어가고 한 어느 정도까지 이제 환자마다 다 다르니까 reaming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 가이드를 따라서 보통 이제 다른 nail들처럼 distal reamer 들어갑니다. Distal reamer를 이 ball tip guide 따라서 이렇게 쭉 distal reamer 해요. 저희가 이제 일단 short nail이니까 뭐 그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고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distal reaming을 하신 다음에 이제 이 distal reamer에 따라서 이제 네일 사이즈가 저희가 결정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10부터 12까지 있는데 보통은 저희가 1mm over reaming을 합니다. 이제 12 제일 굵은 게 12 사이즈인데 12 사이즈를 쓸 거면은 13까지는 최소한 reaming을 해야 되고 좀 더 뭐 환자분에 따라 다르지만 bowing이 있다거나 좀 타이트 뭐 ream해도 좀 타이트하다 하면은 한 14까지도 reaming을 해서 이제 제일 굵은 거 들어가고요. 그 전에 막 한 10에서 걸린다 하면은 10에서 걸려도 한 11까지는 최소한 reaming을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일 작은 사이즈 10mm nail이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들어가는데 일단 저희 그 오픈을 해서 볼까요? 오픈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사이즈가 보통 여기 앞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것 아니고
저희 뭐 10, 여기 보시면은 10에 170에 뭐 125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 10mm는 170밖에 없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이 미리수에 따라 short nail인데도 이렇게 사이즈가 여러 개가 있어요. 11은 저희가 180이랑 200 이렇게 했고 12는 170이랑 200. 근데 이 차이는 그냥 스크류를 한 개 박을 수 있는지 두 개 박을 수 있는지 차이거든요. 200짜리는 저희가 스크류를 두 개 박을 수 있어요. Distal에. 근데 이 170짜리는 스크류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 차이가 좀 있어서 저희가 이제 surgeon분들한테는 이제 스크류를 좀 몇 개 박으실 건지 가끔 물어볼 때가 있어요. Distal에 뭐 한 개만 박으셔도 될 것 같다 하시면은 170짜리 권해드리고요. 두 개 박으시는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 200짜리 좀 권해드립니다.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이제 오픈됐을 때 나오는 네일의 모습인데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스크류 hole이 한 개밖에 없어요. 170짜리라서 그런데 이제 긴 사이즈는 저희가 스크류 hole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따로 좌우 구분 없고요. 좌우 구분 없이 왼쪽 오른쪽이든 똑같이 요 네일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proximal reaming이랑 distal reaming까지 다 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조립을 해드려요. 이건 connecting, 이건 targeting device고 connecting bolt 끼워서 저희 네일도 저희가 이게 무조건 한 방향으로밖에 어차피 조립이 안 됩니다. 다른 방향으로는 어떻게 해도 조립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좀 그렇게 편하게 돼 있어서 아무렇게나 돌려서 이 contact만 되면은 그냥 바로 그 방향으로 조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버거든요. 좋아서 꽉 조아주시면은 이제 네일 넣을 준비가 이렇게 끝난 겁니다. 가끔 이제 네일을 넣으실 때 보통 이제 short nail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aming이 다 되어 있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넣어도 이제 충분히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잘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작은 impactor가 있어요. 이거 impactor. Impactor를 여기 위에 홈 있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이제 망치 치시는 분들 가끔 있으시니까 넣어서 여기 톡톡톡 쳐주시면은 이제 mallet으로도 다 들어갑니다. 이 네일을 넣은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나중에 C-arm 같은 데 보면은 요 홈도 자세히 보면 C-arm에 보면은 이게 나와요. 이 요거랑 요거의 그 차이가 나와요. 이 홈이 이제 end거든요. 이것도 나오긴 하는데 이제 저희가 가이드 지금 여기 있는 가이드 같은 걸로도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찍히면 나오긴 하거든요. 이 가이드 같은 걸로도 end를 확인을 할 수는 있어요. C-arm을 통해서 end가 어딘지 잘 안 보인다 싶으시면은 이 targeting 요 홈에 이렇게 가이드 같은 걸 끼워 보시면은 여기가 딱 0mm end입니다. 이게 C-arm을 보면 딱 나와요. 이게 보통 0mm end 신경 쓰셔서 넣으신 다음에 저희가 이제 170짜리를 넣었으면은 이것도 이제 딱 세 가지가 딱 있어요. 170짜리가 있고 180짜리, 170, 180, 200짜리 다 따로 있어요. 이거 차이는 없는데 이제 distal 스크류 박을 때 네, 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구분이 다 되어 있어요.
하나.
그래서 이번에 170을 썼으니까 170짜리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여기도 홈이 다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방향이 처음에 들어갈 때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보시면은 뭐 120도, 125도, 130도, 뭐 이거는 static이라는 뜻이거든요. Static, dynamic 이렇게 hole이 다 있어요. 이것만 돌리면은 저희가 전부 다 targeting이 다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125도 네일을 오픈했기 때문에 125도로 방향에 맞춰서, 아, 잠시만요.
방향에 맞춰서 딱 올려주시면은 125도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130도로 쓰게 되면은 130도로 빼고 돌려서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125도를 썼기 때문에 125도로 맞춰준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뭐 좌우 상관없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걸 이제 가정을 하고요. 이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lag screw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네일 안에 이제 femur neck 쪽으로 cephalomedullary 쪽으로 들어가는 스크류를 하나 이제 다른 데처럼 박을 건데 이 가이드가 이렇게 생긴 요겁니다. 여기 있는 굵은 sleeve랑 trocar가 있어요. 제일 굵은 거. 이걸로 bone을 딱 찍어줍니다. 이제 incision 놓고 한번 좀 박리한 다음에 bone을 딱 찍어줘요. 찍어준 다음에 아, 딱 contact이 됐다 싶으면 여기도 lock이 있습니다. Lock으로 잠글 수가 있어요. 안 흔들리게. Lock으로 이제 잠그면은 안 빠져요. 빼주신 다음에 이제 가이드, 저희 가이드를 써야 되거든요. 가이드 sleeve를 따로 끼워주신 다음에 가이드 핀은 이제 약간 다른 스크류 박는 것처럼 그 cannulated screw 박는 것처럼 가이드를 먼저 쏴줍니다. 가이드 먼저 이렇게 딱 쏴줘요. 이게 125도가 아니면은 여기 그 스크류가 걸리기 때문에 제일 잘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 이 125도 잘 돼 있는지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딱 맞게 들어가면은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위치 조정을 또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아, 괜찮다 싶으면 바로 이제 길이를 잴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길이를 잴 수 있어요. 지금 이제 sleeve 좀 덜 들어가고 이래서 그런데 뭐 보통 한 요 정도 들어가고 뭐 이것도 한 요 정도 뭐 들어가 있겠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렇게 딱 재면은 사이즈가 딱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즈가 딱 나오는데 저희가 이게 저희가 이제 참가할 때 들어서 알려드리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건 이제 약간 좀 TMI인데 이게 포함이 안 돼 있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thread가 있거든요. 가이드 핀에. 이 depth 사이즈는 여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여기까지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빼고 depth가 읽혀져요. 그래서 이것까지 여기 끝까지 읽으시려면은 1cm을 플러스 해주셔야 돼요. 네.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이 sleeve가 bone에 contact이 딱 됐을 때 기준으로 1cm을 플러스를 해줘야 정확한 사이즈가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빼고 읽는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여기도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1cm 정도 이제 10mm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참가 같은 거 했을 때 이제 알려드리겠지만 혹시나 요 길이도 한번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보통 이렇게 길이가 나왔으면은 이제 길이에 맞춰서 요거를 빼고 이제 reaming을 합니다. 이제 저 이제 reaming을 하는데 요거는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이렇게 이게 위아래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위아래 움직이는데 이거를 닫아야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아까 뭐 80이 나왔다, 뭐 90, 95가 나왔다 하면은 여기에 90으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 움직입니다. lock이 됩니다. 접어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depth 사이즈에 불렀던 만큼 reaming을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저희 기구가 이제 다른 기구랑 다른 점이 있어. 보통 이제 옛날에는 그 mallet으로 치는 그 슬라이드 타입이었나, mallet으로 치는 타입을 좀 많이 했는데 저희 거는 이건 안 아까 타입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스크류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다른 데는 leg screw를 이제 끼운 다음에 그냥 mallet으로 때려가지고 넣는 타입들도 있는데 저희는 다른 그거랑 달리 스크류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결정되면은 여기 이제 leg screw 드라이버에 물려서 이거는 다 약간 다 이걸로 씁니다. 저희 처음에 이거 Connect Bolt 좋았던 드라이버로 조립은 다 웬만하면 다 이걸로 합니다. 좋아서 여기 이제 reaming을 했잖아요. reaming 한 다음에 이 가이드 핀을 다시 박아서, 박을 때는 보통 이제 앞에 헤드, bone head, 그 femur head 안 뚫리게 보통 이렇게 거꾸로 놓더라고요. 그 앞에 thread가 있으니까 이렇게 날카로운 게 있으니까 보통 이제 reaming을 한 다음에는 이렇게 가이드를 뒤집어서 들어가요. Femur head 안 뚫리게 이렇게 넣은 다음에 바로 이제 이렇게 leg screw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들어갑니다. 스크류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들어가요. 돌려서 들어갑니다. 어디까지? 여기 보시면은 눈금 있습니다. 보통 이 눈금까지 들어가 주시면 돼요. 저희가 이 눈금이 다 있어서 들어가실 때 눈금까지 들어가 주시면은 보통 이 sleeve가 bone에 contact돼 있다는 기준으로 이 눈금까지 딱 들어가면은 딱 bone 끝입니다. 보통 이 sleeve 기준으로 하면 딱 맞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좀 남아 보이는데 이제 나중에 이거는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정도 딱 넣은 다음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스크류 타입을 한 다음에 U-blade라고 leg screw에 다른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과장님들이 이렇게 스크류나 leg screw가 들어갔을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뭐 다시 이제 fallout 될까봐, leg screw가 뒤로 좀 빠질까봐 이런 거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U-blade라는 장치를 좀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eg screw가 다 들어간 다음에 저희가 set screw 한번 잠굽니다. 이거를. 아, 이거 말고 아까 네일 오픈했었을 때 잠시만요. Set screw로 이게 이제 flexible한 set screw 전용 드라이버가 있어요. Flexible한 이 드라이버로 끼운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환자분 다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이제 incision 된 데를 파고 들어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잠굽니다. 이거를. 잠글 때 이렇게 무조건 U-blade 핸들은 이 targeting과 99도가 되도록 돼 있어야 돼요. 이 이유는 U-blade 때문인데 이 홈을 보시면은 이 lag screw 홈에 여기 홈이 있고 여기가 홈이 있어요. 이렇게 홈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 홈은 이 set screw를 고정시키는 홈이고 여기 이제 길게 나 있는 홈은 U-blade가 들어갈 홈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여기 홈에 set screw가 고정돼야 하기 때문에 이 device랑 이 핸들은 이제 locking을 했을 때 무조건 90도가 되게 유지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90도가 되게 유지를 했으면은 set screw로 돌려서 고정을 합니다. 고정을 하면은 잠깐만 잡아주시겠어요? 여기가 안 움직여요. 이제 핸들이 위에서 아래로 이 홈으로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 lag screw가 안 움직이게 돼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놔요. 고정을 시켜서 유지를 시키면은 이제 이걸 빼고, 잠깐만요. 이거를 빼고 이 sleeve랑 가이드 다 빼고 이렇게 그러면 고정이 된단 말이에요. 얘가 지금 이러면은 고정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그 U-blade가 들어가요. 이거 이제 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제 고정이 됐어요. U-blade가 들어갈 건데 이렇게 sleeve 있는 상태에서 이건 또 U-blade sleeve라고 또 따로 있습니다. 돌리면은 이어져요. 그 다음에 U-blade 가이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T에 긴 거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됩니다. 이렇게 네 개가 딱 준비가 돼요. 그래서 lag screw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sleeve도 빼면 안 돼요. 바로 sleeve 따라서 가이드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러면 가이드에 돌리면은 딱 고정이 됩니다. 고정됐으면은 빼고 이 U-blade를 넣어줄 건데 이게 저희가 90도를 한 이유가 90도 한 방향 그대로 들어가요. 얘가 90도를 한 방향 그대로 이 홈을 넣으면 이대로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이 홈 그대로 쏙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넣기도 쉽고 홈을 쏙 들어갑니다. 근데 보통 <coughs> 여기에서 이제 마찰 그 뭐지 이렇게 반발력 같은 게 있어서 보통 이 상태에서 다 들어가진 않아요, 보통. 그래서 왜냐면 환자분 이제 bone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쯤에서 풀고 여기 pusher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이 pusher로 이렇게 sleeve랑 같이 이렇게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은 딱 달라붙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sleeve랑 같이 밀리면서 이 U-blade가 이렇게 딱 달라붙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같이 밀리면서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이렇게 딱 붙게 돼 있습니다. 딱 붙인 다음에 이 다시 핸들로 뺍니다. 일단은 요거 핸들로 이거를 가이드를 뺍니다.
계실 때 그때 시행에 비빔
이렇게 딱 빼면은 그래도 이게 살짝 뜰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이게 딱 붙어서 한 시험상으로 보통 한 요 정도 한 떠 있어요. 한 요 정도 이렇게 push 하더라도 떠 있어요. 그 마지막에 end cap을 U-blade 안에 또 end cap이 있거든요. 이 end cap으로 한 번 더 이렇게 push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고정이 돼 있을 거니까 이 상태로 돌리면은 돌아가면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아까 그래서 조금 이제 지금 뭐 이렇게 좀 set screw 덜 작아서 좀 움직이지만 아까 한 요쯤에서 저희가 끝냈는데 이 U-blade가 들어오면서 요만큼이 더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것까지 사이즈에 맞춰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lag screw 할 때 요까지만 딱 넣어주시면은 살짝 더 들어간 상태에서 시험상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U-blade가 딱 들어가 주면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본에서 이제 살짝 튀어나오게 돼 있거든요. U-blade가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살짝 펴집니다. 이렇게 이게 날개가 이렇게 옆으로 thread 옆으로 이렇게 살짝 펴집니다. 이게 어떤 방지를 하냐면은 이 로테이션 방지입니다. 방금처럼 이제 이 set screw가 또 활동하시다 보면 풀릴 수가 있잖아요. 그 풀릴 수가 있는 것도 한 번 더 이걸로 이제 잡아줘서 뒤로 이제 fallout이 안 되게 되어 있는 스크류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딱 하고 하면 이제 lag screw가 다 끝났잖아요. 그 다음에는 뭐 distal 스크류 그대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하나만 이렇게 쓸게요. 한 개짜리 걸었으니까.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이거를 빼고 돌리면 됩니다. 돌면 바로 screw hole이 나와요. 이걸 뒤로 빼고 돌리면 바로 screw hole이 나옵니다. 보통 이제 dynamic static 중에 static을 보통 많이 박으세요. 고정을 한다는 느낌으로 뭐 다이나믹을 박으신다 하시면은 다이나믹 놓으면 되지만 static에 딱 보시면은 스크류 위치도 보여요. 이 hole에서 위에 박는지 아래에 박는지 이 위치도 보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저희 sleeve가 이게 세 개가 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순서대로 다 끼웁니다.
끼우고 똑같이 이제 요 홈에 넣어주시면은 딱 맞습니다.
이거는 그 좋으니까
Static hole이니까 위쪽으로 보통은 한 bone이 있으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에서 또 똑같이 locking 지켜주시고 이제 trocar 뾰족한 걸로 뚫었으니까 이게 bone에 contact 시켰으니까 빼고 drill bit, 저 여기 있는 drill bit는 이제 5.0 스크류이기 때문에 4.3 drill bit 사용합니다.
지금 바로 그때만 그렇게 나가지고 스타일에서 이렇게 지금.
스크류 따라서 넣어주시고 빼고 저희 depth는 이렇게 돼 있어서 sleeve가 다른 뭐 잡아서 이렇게 보는 depth가 아니라 항방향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sleeve가 bone에 완벽하게 contact이 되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읽었을 때 좀 잘못 읽혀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bone에 contact해서 이렇게 당겨서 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sleeve가 만약에 조금 뭐 bone보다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뭐 떨어져 있다 하면은 제대로 읽혀지지가 않아요. 이 sleeve를 기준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sleeve는 bone에 딱 contact 시킨 다음에 확실하게 고정 시켜주신 다음에 depth를 딱 이렇게 딱 읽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사이즈로 또 스크류를 박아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대로 스크류 드라이버 써서 이 sleeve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아주면은 이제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end cap인데 end cap 오픈할까요? 네. 저희가 이제 다른 nail도 그런 게 있는데 이 end cap을 보통 다 끝나면은 이 네일을 이거 이제 네일이랑 같이 붙어있는 이 targeting을 빼고 free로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 캡은 0mm는 이거를 가이드로 쓸 수 있습니다. 0mm는 통과가 돼요. 뭐 5mm나 10mm 같이 큰 거는 당연히 이제 이 targeting을 빼고 저희가 그 end cap을 넣어야 되지만 이 0mm는 가능합니다. 0mm는 저희 가능해서 보통 이제 5mm, 10mm를 short nail에서 많이 안 쓰니까 0mm를 쓰는 경우가 많아서 아까 또 저희 처음에 이제 계속 쓰던 이 육각 드라이브로 물리면은 이렇게 딱 맞습니다. 돌아가요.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이제 flexible하게 들어가려고 되어 있는 거라서 돌아가는 거는 딱 돌아갑니다. 이 홈에 맞춰서 그래서 이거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혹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들어있다 하면은 여기 이 홈에 맞춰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네, 보통 이렇게 해주시면은 환자분 다리가 이렇게 있고 뭐 incision 이렇게 있고 하면은 그 incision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제가 넣어요. 이렇게 넣어서 딱 걸치면은 이렇게 막 흔들흔들 해가지고 아, 이걸 먼저 빼야 돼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빼고 했어야 되는데 connecting bolt를 이거 빼고 했어야 되는데 다시 할게요. 이렇게 한 번만 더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다 distal까지 스크류 다 박았으면은 이제 이걸로 레일이랑 연결되어 있는 connecting bolt 얘는 뺍니다. 얘만 이렇게 딱 빼요. 보통 그래서 밑에서 이제 한 번 좀 잡아주시고 하면은 뭐 surgeon분들이나 과장님들 이걸 빼서 이 상태로 뭐 네, 코카나 뭐 켈리 같은 걸 이것만 이제 싹 빼버려요. 이것만 딱 빼버리고 0mm cap은 이 가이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5mm나 10mm는 여기에 막혀서 안 들어가요. 근데 0mm는 이 가이드에 맞춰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향에 맞춰서 돌려주면은 락이 됩니다. 그 상태로 이 락한 상태에서 여기를 이제 톡톡톡 쳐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싹 빠져요. 그러면 이제 OP가 딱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게 끝입니다. 간만에 일은.